우리 동네 정책통 전국 14곳 새집 대공개, 나에게 꼭 맞는 특화주택 어디?
오늘은 전국 14곳에 새롭게 들어서는 특화주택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올해 상반기 국토교통부가 1,786가구 규모의 특화주택 사업을 선정했는데요. 특화주택은 청년, 고령자, 신혼부부 등 특정 수요자에게 맞춤형 주거 공간과 돌봄시설, 공유오피스 같은 편의시설을 함께 제공해 입주자 만족도가 아주 높답니다. 특히 지역 제한형 특화주택이 인기가 많았는데요. 지자체가 직접 입주 조건과 시설을 설계해서 지역 특성에 딱 맞는 주택이 만들어져요. 예를 들어 경기도 부천시 부천대장 신도시에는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함께 살면서 돌봄도 가능한 741가구의 복합형 특화주택이 들어서고, 동두천시에는 청년과 신혼부부 210가구가 지행역 인근에, 강원 삼척시는 탄광 근로자와 대학생 100가구, 포천시는 군무원 청년 32가구를 위한 주택이 각각 조성됩니다. 고령자복지주택도 울산, 부천, 제주에서 총 368가구가 공급돼 안전 편의시설과 건강 여가 공간이 제공되고요. 청년 특화주택은 전북 부안, 고창과 울산에서 총 176가구가 만들어져 공유주방, 공유오피스 등 청년 맞춤형 시설을 지원합니다. 일자리 연계형 지원주택도 경기도 광명과 울산에서 159가구 규모로 추진되는데요. 근처 산업단지 근로자와 청년 창업가들에게 주거, 안정과 함께 창업 공간, 공동 업무 공간을 제공합니다. 국토부는 앞으로도 특화주택이 잘 진행되도록 적극 지원하고 사업 설명회와 맞춤형 컨설팅도 실시할 예정이라고 하니 기대해주세요. 지역별 특성에 맞춘 주거 지원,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주거 정책으로 더 많은 분들이 편안한 집에서 행복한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정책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